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야, 왔다. 레펠 탔다.
벌써?
어, 레펠 타고 있다.
아, 먹고 와야겠다.
아마루다. 아마루 in인데?
퓨준도 있네.
아마루 in이라니까?
어디? 사이트?
어디겠어? <laughs> 아마루 in 할 때가.
사이트? 어.
레펠 타고 왔으니까 사이트죠? 야, 이거 공사 누가 거지같이 해가지고 못 잡는데? 아, 씨발. 야, 공사 누가 거지같이 해놨냐?
Interrogation.
알리비 같은데?
잡자, 나가서. Nice.
어, 뭐야? 캡처 여기?
아, 야, 저 부상이야. 나 살려도 돼, 살려도 돼, 살려도 돼, 살려도 돼.
어, 너, 너 깜짝이야, 씨.
오케이. 어. 어. 너!
어? <laughs> 안 돼.
오케이. <laughs> 스폰키 견제하려고 쏘다가 팀 머리 쏠 때가 가장 어이가 없는데, 뒤진 사람도 막 어이가 없고 정당하게 한 사람도, 그러니까 견제하던 사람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거는. 얘네 뭐야 이거. 일단 이거 하나. 강화를 이렇게 하네. 아우 쉣. 발길이죠? 둘 중, 이러다가 둘 중 한 명은 죽지 않을까? 그게 나였네? <laughs>
The defuser has been
설마 못 잡았어?
내 상대 사이트 어디야?
어, 거기.
뭐야? 다 죽었잖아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possession.
이 층 무기고 쪽에 있었어.
죽었어.
거기 째고 있어, 북한이. 그 놀라운 위치에 배달돼 있지. 그 전에.
<laughs>
얘 누가 보면 설치한 줄 알겠다, 야.
내려가면서 쏘시? 이엠피 던지고? 야, 이엠피 던지고 내려가면서 쏘시? 아니, 아래에다 던져야 되지 않을까요? Wow. 와.
와. 아, 원래
나 올려줄 거야, 안 올려줄 거야?
그 머리 쌀 거야, 안 쏠 거야?
올려줄 거야, 안 올려줄 거야?
머리 비켜.
올려줄 거야, 안 올려줄 거야?
신고 들어갑니다.
아군을 죽여?
그 다음에 얘네가 공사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. 어차피 난 집 안에 안 있을 거라서 여기 해야 되나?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여기서?
Bomb location secure.
What the fuck? 슬루찌야, 너가 그거다.
어어. Sorry sorry.
여거 뚫어줄 사람.
너.
그 이거 였다가 누가 술탄 하나만 딱 던져주거나 하면 좋을 것 같은데.
근데 어디야 위치?
그거요, 이 층이요.
에?
어?
Nice.
어? 맞다. 에이, 쏘다가 오른쪽 돌려했는데.
우리 컷 아니잖아. 어?
어?
아이큐 플레이가 살짝
준비 완료.
무섭네.
오호. 어? 어?
아니요 아저씨.
미안해요.
이것은 수류탄이요!
What the fuck? Trapdoor. 어, nice. 이게 바로 소음기 사건이지. 으잉! 하나 더 있네.
Op four, last operator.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
지쳤어요. 땅벌 땅.
칼리 혼자. 야, 칼리 멀리도 있다. 저 칼리 저기 있는 이유가 십이 배율로 보려고 저 멀리까지 간 거잖아.
<laughs> 진짜 징그러운 새끼.
야, 이거, 야, 너는 또 이거를 뭘 쏘려고 해. 어, 맞췄어. 맞추면, 맞추면 인정이지. <laughs> 아이고. 야, 누가 얘 살려주라. 저 칼리 올려면 한 세월이거든. 살릴 수 있어 그냥. 대놓고 와서 살려도 돼. 어, 대놓고 와서 살려. 어차피 올려면 한 세월이야.
맞다.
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
야, 크래시가 잡아줄 거야.
진짜 개피야. 어.
Nice.
Nice.
이거 없고. 이거.
야, 카이드야?
어?
아, 아니구나.
카이드 없을
밴딧이구나.
밴딧.
한번가 비켜봐.
어, 해.
너 뭐해, 칼리?
어?
너 에이스급 보겠어.
Last.
아, 미치겠다 진짜.
이번에 하면 되지. 오케이, 한점 뚫었다.
아, 진짜.
헤헤 헤헤헤 하하.
아, 존나 왜 불렀어? 지금 나 약간 어지럽거든?
아, 아니, 아니, 나 그 창에서 비주 잡으려고.
아니?
어, 해놨어.
어, 이번에는 얘 작정하고 그런 것 같은데 기다려봐. 아,
아, 주말에 있잖아.
뭐야, 얘네 뮤트 있다.
해. 그냥 너 하고 싶을 때. 하고 싶을 때 하고 싶을 때. 뭐 뭐만 하려고 했는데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뭐만 하려 했는데 현박.
아이, 내가 얘랑 심리전 할 테니까 얘 이거 두 개 한꺼번에 뽀개야 되거든? 기다려봐.
뭐 난 어떻게 하라고 그러면.
내가 쏘라고 할 때 그거 쏴. 알겠지?
알았어. 중앙에다가?
어, 쏴.
아, 미친. 아, 지랄.
이런, 이런.
야, 못 뚫어.
아!
아, 거지 같네.
어? 히바나에 뮤트 있다고. 아, 안 터져요. 두 개 다 쓴 거야, 설마?
아, 둘 다 여기 중앙에 막혔어. 아, 이거 제도 캠도 그렇고 이거 패치 좀 안 해줘?
아이고.
Fifteen seconds remaining.
아, 조졌다. 이거 어떡하냐?
계단
아,
Ten seconds left.
뚫었어. 근데 시간이 없네.
진짜 좌우 다 있네.
아, 진짜.
아, 거지 같네 진짜.
Run out of time.
아이들
아, 버그, 씨. 아.
방패 있네.
Bomb has been located.
있어, 있어. 안 돼, 안 돼. 못 가, 여기 못 가.
야, 십오.
나 너까지 오면 어떡해, 여기.
나 돌아가게.
어. 안방은 먹었거든? 어우, 씨, 진짜.
야, 안에 큰 타 하나랑 루프는 사이트거든?
Fifteen seconds remaining. Ten.
너네가 push 빨리 해줘야 돼.
아, 큰 타에 하나 있는데, 이거.
아이씨,
아,
Last operator standing.
오른쪽. 큰 타 잡으러 가다 죽어버렸네.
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봐줄 케미. 큰 타는 빠졌고.
아 오른쪽인데.
그냥 오는 것만 잡자. 뭐 어쩔 수 없다. 씨포 없어. 뮤트는 모르겠는데 카이드 씨포 없어.
One four remaining.
아, 너 긁히겠다, 그거. 긁힌다, 긁힌다. 먼저, 먼저 써야 돼.
아.
아, 깨비. 저 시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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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, 이거 졌어.
저 시간 괜찮아.
질 것 같은데?
안 괜찮나? 오, 괜찮아, 괜찮아.
Hostile bomb defused. Mission successful.
그냥 아홉 시야?